정주협에서 인사드립니다. 금번 저희 정주협에서 주선정보망 사업설명회를 개최하오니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대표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화물운송 주선 시장은 그 앞날을 장담할 수 없는 위기 상황이라 하겠습니다. 대형 화물 플랫폼의 주선사업자 의견에 반하는 불법적인 영업으로 주선업의 미래는 암담하기만 합니다. 화물 정보망의 차주 화주의 무차별 오더 접수로 소규모 주선사는 이미 고사 직전에 있으며 화물주선 시장의 왜곡을 가져온 지 오래입니다. 또한 화물 정보망의 일반 화주 프로그램 제공은 여러 대표님들이 아시는 것보다 엄중한 상황입니다. 화주에게 배차 프로그램 제공으로 중소주선사의 일거리가 줄어 직원을 줄이는 등 구멍가게로 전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엄중한 상황을 인식해야 하며 이제 주선정보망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작금의 대표님들도 아시는 바와 같이 주선업의 도움으로 성장한 화물 정보망들이 주선사와 차주들에게는 큰 숙제와 어려움만 남기고 매각하여 엄청난 이익을 챙겼습니다. 이제 생각이 아닌 행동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대표님의 첫 한 발자국이 화물주선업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